옥순 씨 있어요? <clears throat> 저 광수인데 옥순 씨 있어요?
옥순 씨. 네.
어, 잠, 잠깐만 얼굴 좀 볼까요? 얘기 좀 합시다.
어, 찾고 있었어요? 어, 뭐야, 징그럽게.
얘기 좀. 아, 저 완전히 빨개져가지고 이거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얼굴 많이.
아, 아까 그 얼굴 약간 빨갰잖아요.
완전 탔어요, 진짜.
그죠.
자외선이 좀 세서.
예.
좋았어요. 그래서 재밌었어요?
어, 너무 재밌었죠.
그렇게 했어야만 했어요? 꼭?
너무 재밌었죠. 나 이제
꼭 그렇게 했어야만 했냐고.
화장 지우고 자려고 하는데 왜 불렀어?
응?
아, 왜? <laughs> 재밌었어요? 정, 정숙님이랑?
아니 근데 아까
이따 다시 보자. 저, 아, 제가 마스크팩 하나 드릴게요.
아까 그 빈자리에 간 셈 된 거잖아요. 어?
아, 저 상철님이랑 대화하고 싶었어요.
아닌가? 어, 진짜?
응. 진짜, 진짜. 상철님이랑 대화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인터뷰할 때는 나랑 하고 싶다고 얘기하고 상철님한테 간 거죠.
인터뷰, 어, 제작진이 인터뷰 노, 그거 유출했나?
아니,
제가 인터뷰에서 광수님이라고 얘기를 했나요? 그거 어떻게 아세요?
아니, 아, 내가 아는 게 아니고 그, 그랬을 것 같아서 내가 물어보는 거죠. 내가 어떻게 확인해 그거는.
몰라. 아니, 정직하지 못한 선택이 나, 내, 내, 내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아니 막 근데 왠지 그게 내 느낌이지 뭐.
왜 자꾸. 아, 내가 말리는 거 같네. 내가 말하지 말아야지.
음. <laughs> 아니 나머지는 딱히 뭐 그럴 사람이 있었나 싶은 생각도 좀 들고 좀 아쉽긴 했죠 저는.
뭐가 하셨어? 아, 더블 데이트를 할 수 있었는데, 이 대 일을 할 수 있었는데.
뭐겠어요. 일부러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쑥스러우니까. <laughs> 일부러 그렇게 얘기하면 덜 쑥, 덜, 덜 쑥스러우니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숙소에 들어왔을 때 아, 그 찝찝한 느낌이 남긴 했어요.
응, 응, 응.
솔직히 말하면.
찝찝한 느낌?
어.
왜요?
알겠어. 알겠어.
왜, 왜 찝찝하지?
알겠어.
그렇게 선택했는데 뭐 찝찝할 게 있을까?
아니, 그, 아니지. 아, 잠깐 말이 안 통하는데? 아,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
근데 저기 사람들 다 모이는 것 같은데.
떡볶이, 아, 떡볶이 되게 엄청 좋아해요.
별로?
저 매운 떡볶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마침 영철님이 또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응, 응. 가려고.
응.
안 갔으면 좋겠는데.
아, 이렇게 표현해야 돼. 이렇게 표현해야 돼.
왜요?
그냥 둘이, 둘이 더 얘기하고 싶은 생각이 좀 들어서. 음. 어, 이제 들어놓는다, 이제. <laughs>
쑥스러워서. 무슨 얘기?
물론 안 해줄 거라는 건 알겠지만 계속 웃게 되긴 하는 것 같아요.
그거, 그 얘기.
뭐? 뭐였지?
저 그게 잊혀지지가 않네.
저에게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어떤 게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그냥 되게 생각을 이렇게 깊게 하는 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좀, 좀 그 이후로 좀 심플해졌어요.
너무 복잡해졌나 보다. 혹은 너무 부정적이어졌나?
아, 좀 큰, 큰 일이 있었어요. 네, 나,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첫날이니까.
아, 그래요.
저는 그냥 따로, 따로 나가서.
음.
네, 네.
여기 따로 나가서 있는 거랑 똑같지 않아요?
아, 자꾸 여기 얘기하지 말라고.
아, 근데 나갈 수가 없으니까 <laughs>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나가서 얘, 나, 기회를 보자고요.
아, 밖에서?
아니, 아니, 싫어, 밖에 말고.
밖에서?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 솔로나라 말고.
솔로나라 말고?
그러니까 여기 마, 숙소 말고.
그럼 나갈, 또 만약에 또 비슷한 상황이 왔어.
내일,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뜨니까.
내일 뭐 어제도
어, 내일 그럼 되게 해야지.
응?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뜨니까.
내일에 해는 뜨는데 그런 기회는 생길까 싶, 싶은 생각?
떡볶이 먹으러 가요. 떡볶이 먹고 싶어.
좀, 좀 그런가? 얘, 얘기하기가?
뭐? 아, 그냥 저는 그냥 둘이 있을 때 여기서 둘이 있는 거 말고 여기는 도, 공용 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다른 게 있어요?
여기 말고 둘이 데이트하러 나가서 기분 전환하러 나가서 그냥 좀 더 진지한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는 아무리 단둘이 있다고 해도 뭔가 그게 있잖아.
음, 음, 음.
보는 눈들도 있고 뭔가 좀 한계가 있잖아.
아니 데이트 나가면 카메라 있는 거 똑같고 뭐 그렇지 않나요?
아니, 카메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음. 아니 근데 궁금해서.
어, 짜증나.
아, 또 간다. 아, 어디 가요?
말 안 통, 떡볶이 먹으러.
갑시다.
나 그러면 잠깐만요. 기다려봐.
그래.
나 이래서 저거 좀 가져올게.
광수님은 근데 그 부분이 왜 좀 이렇게 궁금하셨을까?
거기서 대화가 막혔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 처음 만남에서. 더 나아가지 않는 대화. 오늘은 좀 느끼기에 좀 이제 피하시는 건가? 피하고 싶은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을 못 하시고 이렇게 자꾸 다른 핑계를 대시면서 이렇게 멀어지려고 하시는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 봐봐, 왜 하는지.
제가 광수님이랑 하지 못한 얘기가 있어요. 사실 이제 저의 가정사인데 제가 괜찮아도 상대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좀 더 그냥 좀 더 이렇게 좀 더 얘기 좀 하고 따로 나가서 데이트도 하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죠.
음, 음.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지금 밖에서 상철님이 떡을 만들고 계십니다.
아, 진짜로? 레알로?
떡, 떡, 떡 만들고.
진짜? 진짜 떡 만들려고요? 아, 진짜로? 어, 영호님은 응.
네?
저 얘기 좀 하실까요?
아, 그럴까요?
네.
이걸 돼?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예, 우리 영호 씨. 그래, 그래, 그래.
앉았을 때 좀 바라던 사람이 있긴 있었죠.
네. 네. 아, 있었, 있었죠. 있었죠. 근데 저는 좀 잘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오늘 간짜장 먹으면서 정리가 된 거예요? 아니면?
맞아요.
아, 그래요?
어, 일단은
조금 기대는 그래도 했었나 보죠?
했었죠. 왜냐면 아침에, 맞아요.
옆에 앉길래?
아침에 연하 어때요?
음.
연하?
저는 항상 연하만 만났어요.
아, 진짜요? 연하 킬러였어요? <laughs> 뭐야? 어, 진짜요? 연상은 만난 적 없어요?
연, 네, 연하, 연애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연하만? 음. 그래서 저는 일단은 가장 얘기해보고 싶은 분이 정숙님이라고 했고
음.
궁금했습니다. 일곱 살이라는 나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도 물론 그 쉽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서 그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죠. 근데 그거를 대답을 첫 데이트 선택으로 받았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하신 것 같고.
아, 근데 아니 근데 다 남자분들이 별로 적극적이지가 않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아, 다들이요?
네. 저도 지금 제가 영호님 불러낸 거잖아요.
네.
<laughs>
아, 그렇죠.
음.
일단은 그냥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죠?
네. 어, 네, 근데 제가 왜 불러냈는지는 좀 갑작스럽진 않으세요?
네.
<laughs> 그쵸?
갑작스러워요.
<laughs> 어, 저 첫인상 고를 때도 엄청 고민을 했었고 첫 데이트도 엄청 고민을 했었어요.
아, 진짜요? 어,
모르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불러내가지고 제 마음이 사실 조금 있다. 어, 염두를 더 달라. 뭐 그렇게 예, 전달을 했어요. 이거는 제가, 제가 먼저 표현을 한 거예요. 어쨌든 그렇지 않아요?
어, 그럼요.
음. 말할 때도 편안하기도 했고 일단 공통점이 뭐 나이나 직업이나
그러니까요, 전, 음,
그렇죠. 이십 대고 또.
지역적으로 있으니까
음.
네.
얘기하면 또 재밌지 않을까? <laughs> 재밌으면 또 호감이 더 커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맞아요.
<laughs>
다음은 제가 찾아갈게요. 현재 혼자 독립해서 살고 있는 데가 성남 수정구인데 영숙님이랑 가까웠어요. 일단 지역적인 이유 이렇게 가까이 있었고요. 직업적으로 은행 쪽에 계시고 저도 이런 자금 업무도 하다 보니까 대화도 잘 통하는 것 같고.
대화도 해요.
이건 맞는 말이야. 우리가 부족한 건 맞아.
어, 근데
네?
인정할 거 인정해야지.
우리 저는 어, 아까 전에 자, 자서 모르겠지만은 그 와가지고
우리 느리잖아. 너도 느리고. 야, 너랑 나랑 아, 알잖아. 너도 알잖아. 너도 느린 거 알고 나도 느린 거 알잖아.
정수님은 막
느린 거 알고 나도 느린 거 알잖아.
정수님은 막 살아왔겠지만은 그 외에 정수님은 막 살아왔겠지만은 그 외에는 아무도
느린 거 알잖아.
영숙님 가시려고?
우리
어, 가려고요. 졸려가지고.
어.
우리.
가시려고? 맞아, 맞아. 이거 맞는 거야.
맞아.
맞아요, 진짜 맞아요.
우리 아까 전에
거예요?
배웅해줄게요.
어, 네. <laughs> 먼 길이니까.
아, 먼 길이니까 배웅해줘야지. 네. 무슨 일이 생길 줄 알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적극적인 거는 뭘 만들어 달라 뭐 이런 의미인가 싶어가지고.
뭘 만들어 달라?
예를, 예를 들어 뭐 토스트를 만들어 달라, 편지를 써달라, 뭘 해달라 이런 의미인가 싶어가지고.
신경 어, 신경 쓰이는 거야.
예, 약간 저기 뭐.
나 반바지라서.
어, 빨리 들어가야 되겠는데?
어, 아니, 눈- 딱 눈치를 봤는데 가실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어, 가실 때 잠깐이라도 얘기했으면 해서.
어. 어, 그래요?
네.
어, 네.
영식님이 안 가지고 있는, 영호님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어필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지역적인 거, 어, 서울 전주랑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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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랑 다르잖아. 그래서 지역적인 거. 그다음에
영, 영식님 어디 어디셨죠?
전주. 음, 지금은 영호님이 거기서 나는 당신한테 원웨이고 올인이다 이렇게 한번 승부수를 던지면 약간의 이제 가능성이 이제 좀 있지 않을까.
야,
왜냐면 그 정도의 배팅이 없으면 지금은 거의 많이 기울었고 영식님 그 더 어려운 건 영식님도 마음이 지금 거의 많이 기울어져 있어. 내가 볼 때 영숙님한테 지금 그 거기서 이제 한번 승부수를 해보려는 거잖아, 영호님 입장에서는. 그러면 아까 내가 얘기했던 뭐 약간 지역적인 거, 그 다음에 안정성, 그 다음에 올인.
어,
그래, 올인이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준비해 오신 거를.
이거 지금 웬만한 거 아니, 보통 사람한테 안 주는 거 알지? 이건 군인이 적군한테 총알 주는 거랑 비슷한 거야, 이거.
알죠.
그치?
꼭 저렇게 생색을 내야 돼.
음, 주면서.
아, 그래야 고마운 거야.
주면서. 군대에서 남자가 수양록 쓰는 느낌이네요.
아우 향수.
향수 한번 더 뿌리고.
예. 가서 이제 줄라고.
그렇지, 그렇지.
영숙님, 안 주무세요?
잘라고 누워있었는데.
자는 줄 알고.
어, 뭐야?
자는 줄 알고 여기다 놓고 가려고 했어요.
저 어, 결론은 음, 결론은 지금은 좀 피곤하니까 <laughs> 자고 내일 아침에라도 얘기할 기회 만들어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어, 네. 어, 네, 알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고.
좀 감동이네요. 네. <laughs> 읽어볼게요, 잘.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침에 네.
어, 내일 아침 몇 시?
네.
몇, 정할 정해? 아니면 내일 아침 일어나는 대로?
네. 일어나는 대로.
일어나는 대로? 딱 봐서 또 만나.
네.
좋았어. 잘했어. 영호 잘했어.
이것도 지금 바로 읽잖아요, 영수 씨가.
바로 읽죠.
내일 아침까지 어떻게 봐요? 바로 읽어야지.
그리고 이거 그
응? 왜요?
응?
뭐요 아까?
안 볼 내일 내일 읽어 내일. 아니면 읽고 자도 돼.
어.
어, 조심히 들어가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